네, 저희 크루즈가 이제 거의 예, 빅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가 시간은 변경된 거를 깜빡했네요. 예, 저희 배가 도착하는 시간은 아홉 시입니다. 그리고 어, 그 여권 컨트롤 하는 거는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예, 지금은 한 일곱 시 반쯤 됐고요. 예, 요 화산 보이죠? 위에 만년설이 있는 화산. 높이가 사천 미터까지 돼 보이진 않는데 저 높이가 사천 미터가 넘는데요. 우리나라에 있는 한라산보다 두 배가 높습니다. 예, 잠시 뒤 힐로, 예, 크루즈 터미널에 도착할 겁니다. 예, 지금 계속 힐로로 접근하는 중인데, 야, 딱 봐도 사-, 화산이죠. 딱 봐도. 예, 멋있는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침 식사를 하면서 멋있는 광경을 볼 수 있는 것이 크루즈입니다. 아이고, 좋네. 골프장인가 여기는? <laughs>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I was right. And we can catch your light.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One, two, three, four.
I love you, coffee, and if it's quite alright, you need some coffee to warm a lonely day. You need some pastry. Tries and us when we say, oh, tasty pastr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tasty pastry, now that I found you, say, and let us serve you coffee, let us serve you.
Serve you.
This coffee makes you hot and sexy. Coffee, coffee, tasty pastry, feeling hot, hot, hot. Woo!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거의 이제 배가 힐로에 도착했죠? 이쪽이 힐로고요. 예, patrol도 붙어 이제 붙었죠. 네, 파일럿 배도. 아, 정말 저 화산은 멋있습니다. 어.
크루즈 터미널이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근데 이쪽이 힐로 중심가 같긴 한데 저쪽인가요? 아, 저쪽인가 보다. 그리고 멋진 우리 화산. 예, 아이고 우리 제이알이 혼자 셀피 찍고 있는데 내가 가서 도와줘야겠네요. 쪽으로 지금 화산이 보이는 쪽으로, 야, 비행기들 지나다니는데 다 잘 보입니다. 이렇게. 예, 멋있죠. 그리고 이렇게 쭉 돌아보면 지금 아직도 배가 접안하고 있습니다. 있는데 이쪽이 이제 힐로 국제공항, 힐로 airport고, 저쪽이 이제 크루시, 크루즈 터미널입니다. 네, 이쪽이 크루즈 터미널입니다. 저희 배는 이쪽에 정박할 거고, 여기도 상업한 거로 같이 쓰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제 미국 국기 걸려 있죠? 이제 미국에 왔습니다. 잠시 뒤 저는 이제 immigration을 해야 되고, 배 안에서 이제 그거 끝나는 대로, 예, shore excursion 출발할 겁니다. 예, 이렇게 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아유 정말, 예, 제주도 온 것 같네요 진짜. 이게 한라산, 여기가 한라산 쭉 이렇게, 예, 이렇게 오름들 살짝 살짝 있고, 예, 화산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비행기 착륙하는 모습, 아, 멋있죠? 예, 공항으로 비행기가 들어가고 있고, 저는 여기 헬기장, 여기 뭐 정비가 돼 있어서 헬기로 오는 줄 알았거든요. 예, 만일의 사태 대비해서 해놓은 건지, 예, 아니면 그냥 정비해 놓은 거를 우연히 본 건지, 예, 아직은, 예, immigration 직원들이, 예, 보이진 않습니다. 예, 보통 이제 막 유럽 같은 데 갈 때는 이런 배에서 우리 배로 건너 타요. 예, 영국 같은 데 갈 때. 그래서 선내에서 영국 입국 심사를 하거든요. 예, 영국, 영국에서 들어갈 때는 이런 광경도 볼 수 있으며, 이 배에서, 저 조그만 배에서 큰 배로 샥 갈아탑니다. 우와! 디, shark, shark.
Yeah, it's, it's actually a shark.
예. <laughs> 여기, 예, shark가 보이네요. 와. <laughs> 네. 아유. 네. <laughs> Shark도 봤습니다. 네, 유유히 유영하고 있네요, 절로. 네. 저기 Polska, 폴란드 옷 입은 여자분하고 잠시, 예, 폴란드어로 대화를 했습니다. 깜짝 놀라요. 제가 폴란드어로 조금 인사를 하고 막 대화를 하니까.
에, 이십 몇 년 전이라 다 까먹었지만 그래도 아주 기본적인 뭐 회화 정도는 안 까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쪽 오시면은 이렇게 배가, 예, 항구가 이렇게 다 방파제 같은 거 다 화산, 화산석으로, 네, 이렇게 둘러져 있죠. 길게 둘러져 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크루즈 터미널입니다. 이제 곧 도착할 거고, 저는 이제 미국 유심도 갈아 끼고, 예, 자유롭게, 예, 이제 데이터를 쓸 수 있습니다. 아, 네, 잠시 뒤 하선, 네, immigration 영상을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피나커 라운지에서 이제 face to face immigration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쪽 라인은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 예, 이쪽 사람들이고, 이쪽 라인이 이제, 예, 그쪽이 아니라서 저 한동안 저기 게리 친구 게리하고 같이 서 있다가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 갖고 이쪽으로 왔는데 이쪽이 맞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줄이 짧습니다. 예, 그래도 한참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오면 먼저 key card 먼저 대고서, 예, 또 라인을 서야 됩니다. 예, 저기서 또 여권 심사를 하죠. 예, 카드 작성한 거랑 저기를 한 바퀴 돌아야, 예, 모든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사람 무지 많습니다. 그나마 저는 이 shore excursion이 있어서 빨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유에스 줄은 더 깁니다. 근데 더 간단합니다. 유에스 줄은. 여기가 이제 non 유에스 캐나다고 이쪽은 유에스 캐나다인데 금방금방 여권만 확인하고 그냥 바로바로 패스입니다. 근데 이쪽은, 예, 이거 저거 기재도 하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물론 사람은 이쪽이 훨씬 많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그래도 사람들 줄지어 계속 있죠? 저한테는 질문 딱 하나 했습니다. 왜 비자 받았냐고. 이 이에스티에이 아니고. 그래서 그냥, 응? 그냥 just travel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Key card.
아, key card.
Key card, please, here.
예. 그리고 key card에다 이렇게 빨간색을 붙입니다. 예, 그래야, 예, immigration이 끝났다는 증거죠. 네, 저는 이제 하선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 년 만에 하와이 땅을 밟게 됩니다. 물론 요 빅 아일랜드는 아니지만, 네, 오 년 만에 왔습니다. 예, 좀 서둘러서 이 immigration 한 사람들은, 예, 벌써, 예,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미팅을, 예, 또 피어니까 조금 더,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이렇게 땅에 키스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아, yellow line에 있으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예, 하와이에 와서 예전에 요한 바오로 이 세가 한국에 왔을 때 저런 거 많이 했죠. <laughs> 비행기에서 딱 내려서 땅에 키스하는 거. 뭐 저는 뭐 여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만약에 보라보라 갔었으면 제가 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저는 좀 일찍 한 십오 분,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서둘러서 나왔고, 예, shore excursion 차량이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줄리 누나랑 같이 하는데 줄리 누나는 계속 보이지 않습니다. 뭐 미국인이니까 잘 나오겠죠. <laughs> 자, 이렇게 오늘 하와이에서의 첫 일정을 시작합니다. 힐로 크루즈 터미널이고 저희 투어는 이쪽으로 가라고 합니다. Ship Excursions, Exit to Street. 아, 여기 크루즈 터미널 광경은 이렇습니다. 네, 아, Jungle Pearl Viking Adventure는 이쪽이고 이렇게 나눠져 있군요. Volcano and Taste of Hawaii 이렇게 나눠져 있고, 저희는 어딥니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딨냐 내꺼. Land of 어? 없네. Waterfalls. Waterfalls 아까 아침에 설명드렸죠. 그 Waterfalls로 가는 거. 아, Land of Frozen Fire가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서 네, shore excursion을 할 거고, 일단은 한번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요런 것도 있고, 하마쿠아 되게 많아요, 하와이에는. 그 여기는 이제 개인 여행사들, 예, 개인 여행사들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요. 아, Volcano Safari. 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건 뭡니까? 아, 모르겠어요, 뭔지. 미국 배가 하와이로 온 거 뭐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택시들하고 뭐 이런 거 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도나 이런 거 구할 때는 여기서는 딱히 보이진 않는 것 같고, 아, 투어 회사들은 살짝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저 이따가 한번 가볼게요. 저기는. 여기는 택시를 타는 곳이고, 네, 잠시 뒤 안에 한번 다시 들어갈 겁니다. 아이고, 날씨가 좋습니다. 여기는 네, 미국입니다. 미국 하와이. 네, 다시 크루즈 터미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투어일까요? 말라히니 투어라고.
All the stops. So if you got the Volcanoes National Park, um, you got Rainbow Falls, Japanese Garden, Coastal Drive, Big Island Candies, all of that's included in the tour. one fifty per person. It's about four and a half hours.
How much? How much?
one fifty per person.
one fifty.
That's half price from what we are online.
음흠. National Park도 가고 Crater Rim Lookout도 가고.
Is that a big bus or a small bus? fifty passenger van.
아, 이게 훨씬 낫네요.
Okay.
Waterfall tour. 예, City of Hilo. 그래서 아하, two for one.
Two for one, volcano and city.
아하. one hundred fifty? 아, it's good. Nice price.
Very good, very good.
네. 알로하. <laughs> 네, 이런 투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로하 하죠. 예. 그리고 안에도 아까 하나 본 게 있거든요. 아, 근데 저게 더 낫네요. 내일 그냥 제가 지금 어 뭐죠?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아, 여기도 쭉 있죠? Volcano Safari하고 빅아일랜드, 빅아일랜드, See Big Island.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네, Free Downtown Hilo Shuttle. 아하, 여긴 Free Downtown Hilo Shuttle도 있고요. 네, map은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안 가져가고 이렇게 찍기만 하겠습니다. 음흠. 삼 점 육 킬로미터. 아, thank you very much. 네, 이렇게 네, 지도랑 Free Downtown Hilo Shuttle을 네, 탈 수 있습니다. Farmers Market까지 가는군요. 그 다음에 네, 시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 excursion 여기서 시작하니까 여기서 대기하다가 네, 사람들 모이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Inside of Leilani Estate subdivision.
지금 미니버스를 타고 여행을 합니다.
After that, we're gonna go to a painted church, which they had picked up and moved out of the way of two oncoming lava flows. And then I'll be taking you folks down into the Waiakea Peninsula area for your folks' mandatory shopping experience. Return time is supposed to be about two fifteen, but we did leave a little bit later. Does anybody have to be back to the ship by like two thirty? Yeah, there used to be about a thousand homes down here. That's all that's left. Uh, back down that way, if I had taken... Yeah, that's prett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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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having a brain fart. I can't think of anything else from the twenty eighteen eruption. Wow. So, she dismembered all lava boat tour companies. Whoa. So it only takes one guy to ruin it for everybody. That's horrible.
And before you ask, no. Or well, maybe there is such thing as lava insurance.
Oh, I bet it's expensive in certain places.
On this island, we have what's called lava zones. Lava zone one is like there is a one hundred percent chance that lava is gonna show up in this area and take away your home. They, they, they just kind of like bulldozed what they could and then just built a new road on top of it. So this is Fissure twenty-four's lava flow, twenty eighteen.
Nice.
In Hawaii, we have two different types of lava flows. This here is A'a lava. And then there's also a smoother looking lava flow, smoother rocks back in Kalapana. That is Pahoehoe lava flow. Pahoehoe flows like honey from a bottle. A'a doesn't move like that. A'a bulldozes things down. So how this lava flows, or how this lava moves, is material starts backing up from the back and starts pushing the front forward. That's how it bulldozes things down. Pahoehoe can turn into A'a lava, but A'a can't turn back into Pahoehoe. So don't. I don't wanna have to do the paperwork either, so don't go climbing on this lava rocks. I'm not gonna let you guys out because sometimes the little, the little hill on the horizon.
아,
Then there's like a little patch of green, a cell phone tower, and then a smaller little hill. That smaller little hill, that's fissure twelve, I think. Fissure twelve. Either.
버스 탄지, 미니버스 탄지 한 한 시간도 넘어서 라바 가까운데 좀 보러 갔다가 거기가 목요일마다 문이 닫힌다네요. 그래서 못 들어가고 여기 지금, 예, 작은 교회 성당 맞습니다. 되게 작은 교회입니다. 네, 하늘 색깔은 좋죠. 예, 그리고 바닥은, 예, 화산섬이라서, 네, 빨갛습니다. 제주도, 제주도 온 것 같아요. 자, 이런 예쁘게 생긴 처치에 왔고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있을 겁니다. 예, 어, 코코넛 나무들 있고, 예, 들어가서 어떻게 생겼나 안에 구경 좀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커 보이게 하려고 그림을 저렇게 그려놨구나. 네, 되게 소박한 교회입니다. 네, 진짜 소박하죠? 네. 네, 교회 옆에 귀여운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미야옹! 미야옹! 새끼 고양이하고 엄마 고양이인가 봐요. 귀엽습니다. 이건 뭔 꽃이죠? 네, 되게 확 펴 있습니다. 뭔 꽃이냐 이건. 고양이들. 여기도 꽃이 무슨 꽃이죠? 얘도 특이하게 생겼고, 이 꽃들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미야오! 저 밖에는 코코넛 같은 걸로 뭐 글자를 만들어 놨어요. 그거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되게 소박한 교회인데 건너편에 뭔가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뭘? Noni Factory? 아, factory군요. 빅아일랜드 Processing 뭐, 뭐죠? Noni Factory 라고 써 있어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Noni Factory. 예. 뭔지 몰라요. 자, 건너, 길 건너편에 노니라고 있었잖아요. 이게 노니, 예, 과일이래요. 예. 바닥에 노니 과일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노니가 있네요. 이렇게 노니. 얘네가 노니입니다. 이게 노니 나무예요.
예, 이게 프란지판이라고 하와이에만 있는 거랍니다. 아하, 프란지파니.
It comes in uh, pink, yellow, white.
응? 응?
Three colors.
아하, 아하. 지금 도착한 곳은 Lava Tree Park라는 곳입니다. Lava가, 예, 나무를 이렇게 천천히, 아, 천천히인지 뭐 빠른지 모르게 감싸고 있는 나무를 볼 수 있다는데, 어, 어딘지, 예, 가이드랑 이동해 보겠고요. 여기 참, 어, 길을 보다 보면은 몽구스가 많아요. 네, 몽구스가 많답니다, 여기. 그리고 닭도 많고. 아, 남태평양 어디나, 예, 태평양 어디나, 어디나 닭이 많네요.